안녕하세요. 인생백과사전입니다. 오늘의 주제는 누구나 언젠가는 마주하게 되는 이야기, 바로 혼자 있는 시간에 관한 것입니다. 예전엔 바쁘게 지냈는데 요즘은 혼자 있는 시간이 너무 많아졌어요. 아무도 나를 찾지 않는 것 같아 괜히 서운하고 불안해요. 이런 생각 해보신 적 있으신가요? 오늘은 혼자 있는 시간이 두렵지 않기 위해 우리의 고독을 어떻게 받아들이고 어떻게 내 편이 되어줄 수 있는지를 함께 생각해 보려 합니다. 혼자라는 말이 주는 무게, 혼자라는 단어, 사실 그 자체로 나쁜 건 아닙니다. 하지만 어떤 날은 그 말이 너무 무겁게 다가오기도 합니다. 예전엔 자식들, 배우자, 친구들과 어울렸던 시간들, 누구라도 전화 한 통 해주던 날들, 일로 바쁘게 살아 숨 돌릴 틈도 없던 시절, 그 시절이 지나고 혼자 있는 시간이 많아지면 자주 이런 감정이 몰려옵니다. 나는 점점 세상에서 잊혀지는 걸까? 내가 쓸모없는 존재가 된 건 아닐까? 사실 이건 외로움이 아니라 존재감이 흔들릴 때 드는 감정입니다. 고독을 두려워하지 않기 위해 알아야 할 세 가지. 혼자 있는 시간이 이상한 것은 아닙니다. 고독은 누구나 겪는 자연스러운 과정입니다. 혼자 있는 시간이 늘었다는 건 삶의 속도가 달라졌다는 의미일 뿐 내가 나빠졌다는 뜻이 아닙니다. 외로움은 상태가 아니라 감정입니다. 그 감정이 나를 지배하지 않도록 이해하고 받아들이는 자세가 필요합니다. 고독은 비움이자 채움이 될 수 있습니다. 혼자 있는 시간은 때론 가장 솔직한 나와 만나는 시간입니다. 내 감정, 내 생각, 내 기억을 누구에게 보여주지 않아도 되는 진짜 나의 시간이죠. 이 시간을 견디는 사람만이 진짜 자기 인생을 만들어갈 수 있습니다. 고독은 약함이 아니라 성숙입니다. 함께 있는 것이 당연했던 시절에는 혼자 있는 법을 배우지 못했습니다. 이제는 나를 채우는 연습, 내 안에 귀 기울이는 연습을 시작해야 할 때입니다. 고독을 받아들일 줄 아는 사람은 사람 속에서도 당당하고 세상 속에서도 흔들리지 않습니다. 혼자 있어도 괜찮아지는 다섯 가지 실천법. 아침 십 분 나만의 루틴 만들기. 창문 열고 깊게 숨 쉬기. 음악 한 곡 듣기. 물 한 잔 천천히 마시기. 작은 루틴이 마음의 리듬을 만들어줍니다. 혼잣말 아닌 혼자와의 대화하기. 지금 나는 어떤 기분이지? 오늘은 뭐가 좋았고 뭐가 서운했지? 스스로에게 말을 걸면 내면의 대화가 생기고 고독은 점점 나의 친구가 됩니다. 기록으로 연결을 만든다. 매일 사진 한 장, 짧은 글 한 줄이라도 남겨보세요. 내가 살아가고 있다는 증거가 외로움을 밀어냅니다.
하루 한 번 밖에서 마시는 차 한 잔. 늘 집 안에만 있지 말고 동네 카페, 편의점 앞 벤치, 공원 쉼터 등 누군가와 공간을 나누는 것만으로도 세상과 연결된 느낌을 받을 수 있습니다. 말벗, 교류, 봉사, 작은 관계를 유지하기. 완전히 혼자인 시간만큼은 피하세요. 주 일 회라도 정기적인 대화, 가벼운 만남, 소모임, 이런 사회적 체온을 유지하는 것이 고독의 심연으로 빠지지 않게 도와줍니다. 혼자라는 시간은 불편하고 쓸쓸하고 때론 아프게 느껴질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그 시간을 두려움이 아닌 자유로 바꾸는 힘은 내 안에 있습니다. 고독은 감옥이 아니라 스스로를 회복하는 방입니다. 오늘도 혼자 있는 시간 속에서 조용히 나와 대화해 보세요. 당신은 절대 혼자서만 살아가는 사람이 아닙니다. 인생백과사전이 당신 곁에 함께 있습니다.